皆さんこんにちは. EJU 종합과목을 담당하고 있는 이성순입니다. EJU 일본 유학을 갈 때 특히 문과생에게는 필수 과목인 종합과목을 어떻게 공부해야 될지 고민이 많습니다. 보통 이 종합과목이라는 과목 자체가 한국에는 없다 보니까 어떤 과목을 얘기하고 어떤 내용을 다루는지 감이 잘 안 잡히실 거예요. 저희 수업은 이제유를 이제유에서 종합과목을 처음 하시는 분들, 또는 나는 처음은 아닌데 한번 봤음에도 불구하고 내용 정리가 잘 안 되더라, 이러신 분들을 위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저희 영상 수업을 통해서 하나하나 차근차근 저와 함께 준비해 가신다면 실전에서 틀림없이 웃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저희 수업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를 말씀드려 볼게요. 한번 보겠습니다. 자, 먼저 일단 이제유에서는 이렇게 과목이 이과 문과가 분리되어 있으면서 여러 개가 있어요. 이 중에 필수 과목은 이과나 문과나 다 필수 과목은 당연히 일본어겠죠. 그리고 문과에게 있어서는 필수 과목이 종합 과목이라고 할 수가 있고, 자, 이 수학은 문과에선 수 일, 문, 어, 이과는 수 이로 나뉘어 있습니다. 이 수학은 무조건 필수 과목으로 들어가지는 않고 그 학교마다 학과마다 달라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수능 준비하듯이 여러분들이 일괄적으로 준비하셔서 자꾸 뭔가를 찾으시는 경향이 있는데, 그렇게 하면은 좀 안 되고 내가 원하는 대학에 내가 가지고 있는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이 뭔지를 보시고 그걸 최대치로 발휘할 수 있는 학교의 학과를 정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문과에서는 일본어와 종합과목은 기본이다. 이 중에서 이제 종합과목을 저와 함께 차근차근 하실 겁니다. 점수는요, 시간은 팔십 대, 팔십 분 주시고, 그리고 점수는 이백 점인데 보통 이백 점은 안 나오고요. 백구십팔 점 정도 나옵니다. 팔십 분이면은 사실 짧지는 않지만, 어, 공부를 안 하신 분들한테는 좀 길게 느껴져요. 그래서 종합과목 시간에 주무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절대 주무시면 안 되고, 어쨌든 팔십 분을 다 사용을 하시는 분들이 고득점이 나와요. 어, 여러분에게 제가 꼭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문제를 한번 쭉 읽고 이거 이러고 딱 찍지 마시고요. 항상 그걸 한번 더 읽어보셔야 돼요. EJU 문제 같은 경우에는 단답형 안 나옵니다. 그리고 한 번에 슉 했을 때 내가 잘못 생각했을 때 잘못 생각한 정답이 있어요. 그래서 본인은 이게 정답이라고 확신을 하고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이 부분은 정말 조심하셔야 되니까 팔십 분이란 시간을 끝까지 활용을 하시기 바라고. 자, 여-, 종합 과목이 이렇게 여러 과목이 붙어 있어요. 그리고 이런 과목이 역사, 지리 이렇게 분리돼서 독립적으로 문제가 나오면 또 우리나라 뭐 지리, 역사 이렇게 학과 과목이 다르니까 거의 똑같다고 생각을 하겠는데, 종합 과목은 얘네들이 믹서가 돼서 서로 역사 문제인데 지리가 끼어 들어가고 지리 문제인데 경제가 들어오고, 이래서 전체적으로 이 파트를 전체적으로 어느 정도 소화시키지 않으면 점수가 안 나옵니다. 가끔 어 나는 역사는 자신 있어, 난 지리는 자신 있어, 점수 안 나와요. 그렇게 문제가 안 나오거든요. 자, 그래서 한눈에 그럼 어느 파트가 제일 많이 나오나요? 궁금하시죠? 자, 보시면 일단 경제가 제일 많아요. 모든 거는 경제예요. 먹고 사는 문제니까. 그리고 이 종합 과목을 왜 집어넣냐면 어느 정도 대학 수업을 따라가려면 기본적인 지식을 갖춰야 된다. 그걸 체크하는 거기 때문에 깊게는 안 나와요. 넓게 나옵니다. 넓게. 그 중에서 경제는 어디나 다 관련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경제 중심으로 하는데 보통 문제수는 이렇게 나와 있지만 이 문제수에는 그닥 연연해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문제수를 보고 아, 문제가 더 나오니까 난 요걸 중심으로 할 거야. 아, 요거는 정말 낭패를 보시니까 그러지 마시고 전체적으로 다 하셔야 돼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저는 한번 초벌구이를 후루룩 하세요. 그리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조금 더 깊게 이렇게 해서 차근차근 뭐 두 달, 석 달 할 거를 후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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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는 게 훨씬 더 점수는 잘 나옵니다. 자, 그러면 어디를 보통 핵심적으로 보냐. 역사 같은 경우에는 모든 거에 이렇게 기본이 있죠. 그리고 거기에 이제 정치가 얹어지고 경제가 얹어지고 이렇습니다. 그 중에서 너무나 다행스러운 게 여러분들 역사 그러면 막 고대 막 중세 이런 거 나오면 골치 아파요. 그쵸? 그런데 다행히 역사는 일단 산업혁명부터 들어오는 겁니다. 그 이후 그 중에서 지금 현대와 좀 가까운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여러 세계적인 뭐 정치, 경제, 역사 이런 거를 잘 그걸 중심으로 해서 문제가 나와요. 그러니까 이 부분을 좀 보시고 일본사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세계사가 나오고 일본 역사가 또 나옵니다. 이랬을 때 둘 다 이 차 세계대전 이후로, 그리고 문제는 가장 최근까지 나온다는 거. 최근에 시사에 관련된 문제가 나와요. 그리고 예전에, 예전에 해결된 문제가 나옵니다. 아직 진행 중인 사건이나 문제에 대해서는 안 나와요. 요것도 주의하시면 그런 것들을 좀 솔솔 빼면 아무래도 좀 줄어들겠죠. 전체적으로 흐름을 잘 아셔야 됩니다. 인과관계. 뭐 단답형 안 나온다 그랬어요. 어, 이건 몇 년도야? 이런 거 안 나와요. 그런 건. 이걸로 인해서 뭐가 됐다. 그러면은 요 문제를 아주 묘하게 엮어서 문제가 나오니까 인과관계와 흐름, 얘 때문에 얘가 됐고 얘는 이거에 영향을 받았어. 이런 식으로 서, 어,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역사 같은 경우는 물론 여러분들 단답형으로 이렇게 연대순을 맞추는 문제가 하나는 나와요. 끝에. 근데 요것도 와, 이걸 연대를 다 외워야 돼? 연대 안 외우셔도 돼요. 왜냐하면 인과관계에 맞는 사건을 시대순으로 배열하는 거기 때문에 어차피 인과관계를 아신다면 연대순을 맞추는 것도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정치. 정치를 조금 어려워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에서 보통 다루는 정치와 일본의 정치체제는 조금 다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보통 일본은 의원내각제의 정도는 알지만 깊이는 몰라요. 그래서 그 부분이 나오면 어 너무 어려워요, 지루해요, 졸려요 이런 말이 참 많이 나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가서 생활을 할 곳이 일본이에요. 그러면 일본의 정치 시스템은 알아야죠. 수상이 나와서 무슨 짓을 해서 또는 무슨 발언을 해서 그게 유학생이 나한테도 영향을 줄 수도 있는 거니까. 그러니까 일본 정치에 대해서는 하기는 싫어도 의무적으로 이건 내가 꼭 알아야 돼. 일본에서 몇 년 공부하다 왔는데 일본 정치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른다? 공부 안 한 거다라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래서 이 정치는 좀 어렵지만 조금 신경을 쓰시라라는 얘기고, 그리고 뭐 국제연합 뭐 이런 국제기구 단체는 우리도 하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정치는 국제정치에 관련된 문제가 좀 나와요. 자, 그 다음에 경제. 어, 경제가 제일 문제가 많이 나온다고 했습니다. 상당히 범위가 넓게 나오고요. 자, 경제 분야의 기초 지식. 그러니까 우리가 다 아는 거, 뭐 원하는 사람이 많으면 가격이 오르고 뭐 이런 것들은 아주 상식이죠. 요거는 알잖아요. 그랬을 때 우리도 배우니까 그런 것들도 역시 종가에서도 많이 다뤄져요. 세계 어느 나라나 그거는 중요하기 때문에. 자, 그래서 경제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기초 지식과 더불어서 여러분들이 조금 당황스러워 하시는 거, 그게 계산 문제예요. 계산. 그게 이제 뭐 신용창조 또는 뭐 비교 생산 비설 뭐 요런 거 계산해라 이러고 나오는 부분인데, 그것도 사실 수학 좀 한다는 사람이 본다면 아마 코웃음 칠 거예요. 이걸 계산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할 만큼 쉽습니다. 원리를 모르셔서 막연하게 수학이야 이렇게 생각하는데 수학도 아니에요. 어, 단 문제도 많이 나오지 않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자, 그리고 현대사회라는 게 바로 이제 지금 현대 말 그대로, 그럼 현대사회에서 문제가 한두 개겠어요. 그리고 현대사회에 관련된 뭐 정치, 경제, 지리 이런 모든 것들도 다 관련이 돼 있죠. 그 중에서 현대사회에서는 특별하게 자, 환경 문제가 중점적으로 나와요. 이것만 나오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환경 문제, 지금 전 세계 모두가 영향을 받고 있기 때문에 현대사회 파트, 파트에서는 환경을 중심 해서 나오니까 어, 환경 문제는 뭐 너무 많이 뉴스에서도 들리고 하니까 아셔야 될 거고, 그리고 가장 최근 좀 가벼운 것들이 나와요, 현대사회는. 그리고 현대사회는 정치 경제하고 좀 중복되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일본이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환경이 바로 에스디지에스 열일곱 개 목표인데, 요것도 열일곱 개? 네, 안 외우셔도 돼요. 읽어보면 무슨 얘기인지 다 알아요. 그래서 요새는 요게 일본 국내 시험에서도 좀 비중 있게 어, 문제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제유에서도 문제가 아마 좀 자주 나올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지금, 어, 여러분들이 그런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단계를 좀 잠깐 말씀을 드리면, 일단 역사를 민, 어, 가장 기본 틀로 까세요. 뼈대처럼. 연도, 무슨 연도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아야 되니까. 일단 그걸 한 다음에 쭉 했는데 그래도 얘가 먼저인가 쟤가 먼저인가 헷갈리죠. 이럴 때에 자, 역사 끝나고 연표 특강이 또 있습니다. 저희가 연대순으로 쫙 수업을, 어, 정리해드리고 거기에다가 서비스로 테마별로 또 정리를 쫙 해드려요. 더 이상 정리해드릴 수 없을 만큼 아주 친절한 연표 특강이 있으니까 요거를 보세요. 자, 그 다음에 정치, 경제, 현대사회를 공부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지리가 아마 상당히 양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지리가 많이 나와요. 어, 경제와 직결되기도 하고, 그리고 이렇게 지리를 한 다음엔 세계 사정이라는 세계 각국의 특색, 어떤 나라에서 뭐가 나오고 어떤 나라의 기후는 뭐고 뭐 이런 것들을 집중적으로 싹 모아서 정리해 놓은 게 있습니다. 그게 바로 세계 사정이니까 지리 끝나고 나서 세계 사정으로 다시 한번 다져주시고, 그 다음에는 내가 이렇게 공부를 했어. 근데 내 문제를 한 번도 다뤄보지 않았다. 이러면 문제가 있죠. 그래서 실전과 똑같은 그런 모의고사를 치르면서 실전 감각을 익히시면 됩니다. 어, 사실은 여기에서 여기 다 했는데 어, 문제 푸니까 점수가 안 나와. 안 나와요. 처음에는. 문제가 굉장히 복잡하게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요 파트 파트별로 챕터별로 다 문제가 들어가 있으니까 빠지지 마시고 쭉 풀다 보시면 마지막에 있는 실전 모의고사 이 회분을 활용을 하세요. 그러면 어느 정도 여러분들의 점수, 종가 때문에 점수가 깎였어 이런 소리는 안 나올 겁니다. 자, 그럼 저희 강의는 기본적으로요, 보통 이렇게 내용이 있고 그 내용에서 문제를 뽑는 이런 식이지만 저희는 역으로 갑니다. 문제를 보고 아, 이걸 꼭 해야 되는구나 해서 문제를 문제를 통해서 내용을 뽑은 겁니다. 그러니까 훨씬 더 실전에 맞고 여러분들의 점수를 고득점으로 끌어올리는데 정말 필요한 그런 내용들만 묶어놓게 된 거죠. 자, 보시면 여기에서 최신 기출 경향을 어, 완전히 문제를 통해서 내용을 만들었으니까 당연히 분석이 완벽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시험 적중률을 굉장히 높여놨고요. 그 다음에 문제만 계속, 여러분들 가끔 그러시는 분들이 있어요. 문제만 풀어. 그러면 점수 나와. 네, 그 말도 일리 있어요. 문제를 몇 문제? 만제를 풀어야 돼요. 만 문제를 풀면 내용을 하나하나 읽지 않아도 점수가 나옵니다. 그럼 만제 푸는 동안 차근차근 하는 게 훨씬 더 가성비가 좋습니다. 자, 그래서 요렇게, 어, 문제를 통한 내용을 제, 정리를 한 다음에 그것도 다 나오는 건 아니니까 거기에서 꼭 필수적인 거 요것만 쪽쪽 뽑아서 그걸 집중적으로 문제를 통해서 다시 한번 다지게 해드리고, 그 다음에 어, 실전 모의고사, 자, 좀 전에 말씀드렸던 이 회분으로 아, 내가 얼마나 소화시켰는지를 자가체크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쭉 나오고, 그 다음에 어, 저희 강의를 딱 들어가시면 일 강 그러면 이렇게 떠요. 빈출 포인트. 이거는 지금까지 쭉 EJU 문제에서 어, 가장 많이 나왔던 것들, 그거를 어, 얘기하는 거니까, 자, 여기에 만약에 별이 다섯 개다, 뭐 맨날 나온다는 얘기예요. 빠지지 않고. 그러면은 이 가, 이 강의를 들어가기 전에 산업혁명을 좀 중점적으로 봐야겠구나 라고 마음의 준비를 하시라는 거예요. 자, 요렇게, 요런 식으로 먼저 나오게 됩니다. 자, 빈출 포인트 중요한 것부터. 그러면은 마음의 준비를 하면 훨씬 더 효율이 좋아지겠죠? 자, 그리고 이제 내용은 이런 식으로 당연히 문자로 나오고, 자, 인과관계 화살표 체크해주고 시각적으로도 바로 알아들을 수 있게 어, 해드렸고, 또 하나는 이렇게 가능하면 지도를 많이 이용했어요. 왜냐하면 요새는 지도 문제가 많이 나와요. 내가 어디, 어디를 외웠어. 영국 이러고 외웠는데, 영국을, 나는 그냥 영국은 알지만 영국이 어디에 있는지 지도에서 확인을 안 하신다면 지도 문제가 나와서 일, 이, 삼, 사 그러면 알면서도 어, 답을 골라낼 수가 없죠. 그래서 항상 어, 좀 공간적으로도 확실하게 위치 파악을 해 놓으면 문제가 응용해서 나와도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림이나 지도나 도표나 그래프, 이걸 굉장히 많이 저희는 활용을 했습니다. 자, 보시면 그 얘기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내용을 준비했으면 그거를 꼭꼭 알아야 될 키워드 중심으로 해서 빈칸 채우는 걸로 이렇게 개념 다지기를 넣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요걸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여기까지만 하면 또 문제하고 연결이 안 되죠. 문제랑 연결을 시켜드리기 위해서 자, 문제를 통해서 또 정리를 합니다. 그게 자, 보시면 핵심 내용 정리하고 문제 파악하고, 정말 이제 뭐 더 어떻게 할 수가 없는, 할 수 있는 만큼 최대 모든 수단을 다 넣었습니다. 점수를 올리기 위해서. 자, 이렇게 저희 어 이제 이 수업은 여기 보시면 총 정리하시고 싶은 분들 개념 직전, 그리고 실전 감각, 뭐 저희 어 일단 저희 수업의 특징, 문제가 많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종합 과목 보시면 보통 내용이 있고 문제는 또 따로 이렇게 구하셔야 되는데, 우리는 그 파트 파트에 맞춰서 아주 입맛에 딱딱 맞게 문제를 다 집어넣었어요. 요거를 충분히 활용을 하세요. 그럼 아마 점수로 그 어, 효과가 나올 겁니다. 자, 빈출 내용 확인할 수 있고요. 자, 기초도 튼튼히 하죠. 아까 지도도 나오고 이렇기 때문에 해서 여러분들이 고득점을 어, 받도록 또는 고득점을 노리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필요한 수업이라고 자신 있게 권해드립니다. 자, 저희는 이 수업 자체를 여러분들의 만점을, 만점만을 생각하며 만들었습니다. 단 일 점이 대학의 합격 가부를 정합니다. 저희 수업과 함께 차근차근 준비하신다면 여러분들은 실전에서 고득점을 얻고 웃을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의 만점을 기원하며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의 만점을 응원합니다. 皆さん頑張ってください.